이... 아, 서비스 연습 열심히 했거든요. 이제 이거 보고 공이 돌지? 이게 안 돌지? 맞아요 이게?
네, 괜찮아요.
맞아요?
힘 좀 빼고 넣어.
어?
힘 좀 빼고 넣어요. 힘 좀.
아, 처음 배우니까 힘든 거야 지금. 내가 아직 잘 내 것이 아닌데. 이, 이게 뜨는 이유는 내가 여기 너무 세게 쳐서 그런 거죠.
그쵸.
아, 네. 오늘이야? 일정을 이렇게 잡으면 안 되는데. 네, 전화 드릴게요. 지금 여기, 여기, 여기 일정 오세요. 네. 우선, 우선 요 자세는 맞고, 그럼 이건 맞는데, 너클 넣을 때, 커트는 여기 맞는데 너클 넣을 때도 여기 맞아야 되나?
괜찮아요.
위에 맞아야 되나?
똑같이 맞는 건 웬만하면.
아, 너클 넣을 때도 그냥 공 맞는 위치는 똑같다.
네, 비비스티.
단지 공, 그,
여기 맞기.
아, 위에 맞네. 가운데 정도. 너클 넣을 때는 공을 이렇게 빨리 가고, 약간 낮게만 이렇게, 이렇게 예, 숙이면 돼.
라켓을 숙이려고 그러지 말고 그냥 공 위에를 맞춘다 생각하라.
낮게 숙이려고 하자고 공 위에를 맞춰.
응.
가볍게. 아, 이런 식으로 연습하면 되겠네. 위에는.
그리고 커트 서브 넣어봐요. 다시 커트 넣어봐요.
커트. 커트는 좀 쉬워. 커트는 공. 근데 이게 갔다가 나와야지 이게 쑥 들어가요.
맞고 이렇게 올려봐요. 커트 넣을 때도.
응.
응, 그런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야, 네, 그래야 티가 덜, 덜 나니까.
너클도 이렇게 하고. 아,
늦어. 그치?
이런 식으로.
너클.
그렇게 평 스윙에서 티가 안 나니까. 커트 넣을 때 이렇게 멈추는 게 보인단 말이에요. 회전 넣을 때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이고.
아, 원, 어, 모션 너클.
모션이 똑같아야 되니까 일단. 일단 똑같은 스윙에서 나가야 돼.
아, 내가 오늘은 그 저는 나는 오른손을 많이 만나니까 여기다가 짧은 서브 넣은 다음에, 예, 그러면 이 짧은 서브를 넣으면 내가 서비스 넣고 돌아서잖아요. 백으로 오면 내가 백드라이브 볼 거고, 화로 오면 화 드라이브 볼 거잖아요. 아, 그래서 <laughs> 알게 좀 될까요?
아.
근데 여기 넣을 때 이렇게 넣으면 어, 쉬운데.
봐요. 좀 더 바깥에서 들어와야 돼. 이렇게. 스트레이트 넣을 거니까.
아, 짧은 거를 아예 밖에서 손목으로 똑같이 보고 이런 개념으로
팔을 그러니까 일로 빼지 말고 이쪽으로 뺀다 생각해봐요.
팔을 뒤로 빼지 말고 팔을 이렇게?
그쵸, 그쵸, 그쵸.
그럼 여기에다가 이렇게 가나?
네.
그냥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봐봐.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면 스트레이트 넣기 힘들어.
네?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면 스트레이트가 넣기 힘들다고요.
스트레이트 들어가기 힘들다.
봐봐요. 아우, 어, 너무 뭐. 아, 그, 많이 빼지 말고, 이렇게.
아, 이걸, 이걸 너무 이렇게 막
이렇게 빼버리면 저도 이렇게 스트레이트 넣기 힘들, 힘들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는데 어떻게 스트레이트를 넣어? 이렇게 빼면은. 맞는 각이. 그럼 이, 이렇게 하면.
긴 서브 넣을 때도 이걸 많이 뒤로 뺄 필요는 없다는 얘기죠?
응.
아,
맞아, 임팩트로 만드는 거예요. 스트레이트 이렇게 빼버리면 넣기 힘들단 말이에요. 마, 맞추기가 힘들잖아, 스트레이트는. 여기서 이렇게 들어와야 돼.
음, 뒷스윙을 길게 할
많이 빼지 말라고, 이렇게.
그리고 갈 때 뒷스윙을 조금만 빼라. 몸이 이렇게 돌았습니다.
발 너무 세게 구르지 마요, 짧은 서브 넣을 때.
네?
짧은 서브 넣을 때 발 너무 세게 구르지 말라고.
짧을 수 없어.
응. 그래야 살살 맞을 거 아니에요. 네. 발 너무 꽝 구르지 마. 짧은 서브니까.
빈서브 쓰면 빵
빈서브 넣을 때도 막 그렇게 세게 안 굴러도 돼요. 이게 다리를 구르면 자연스럽게 힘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서브가 길게 나아가 자꾸 임팩트 세게 주면.
여기에 그냥 이 동작이 이런 식으로 가야 돼. 이런 식으로.
저는 근데 공 던지고 저는 팔 많이 안 빼요. 응, 팔은 거의 안 빼요. 그냥 이것만 열어. 그치?
아,
그래야 짧게 내기 편하죠. 네. 팔 많이 빼지 마.
아,
그리고 제가 기본적으로 화쪽 짧게 서브를 넣었잖아요.
응.
그럼 미들로 들어가, 좀 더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몸이
서브 넣고 다음 자세, 삼 구 자세 잡게. 대부분 이렇게 리시브 할 거 아니에요, 화쪽으로.
일로 주던데.
그래요?
응. 원래
근데 저는, 전 스트레이트 넣으면 화쪽으로 주던데?
오른, 아까 저기, 에, 오른손, 아니 왼손 오른손이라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 다시 넣어봐요.
그럼 일로 놓으면 일로 놓는다. 보통 근데 이쪽으로 생체들이 수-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약간 고수. 어.
그래, 근데 애초에 봐봐요. 내가 스트레이트를 넣었으면은 여, 여기서, 여기서 이 리시브는 각이 많이 깊지 않잖아요.
우리 이게 그 뭐라 했더라? 나는 이제 오른손 오른손 하면은 여기 넣는 게 백에 넣으면은 요즘에는 건드리니까 건드리면 내가 원하는 공이 안 오니까 이제 그 스트레이트로 넣는 거지. 오른손잡이들 오면은 왼손잡이는 이제 저기 크로스로 넣었어.
그러니까 만약에 상대방이 상대방이 리시브를 했어.
예.
상대방이 뭐 백조의 커트라든 화조의 커트라든 커트를 할 거 아니에요, 들어가서.
예.
이건 잘 안 하니까.
이건 그렇지. 그건 말 잘 안 하니까.
그러니까 스트레이트, 그러니까 서브 놓고 미들로 들어와야 되는 게 봐봐요. 여기 이렇게 스트레이트를 크로스로 넣었으면 서브 놓고 이렇게 이렇게 자세를 잡아야 되거든요. 크로스로 넣었으면
아, 크로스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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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정도? 스트레이트는 좀 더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왔을 때 내가 이제 백드라이브 거는 거 알려주고, 뭐 여기도 여기도 왔을 때 짧게 넣으면 여기는 짧게 오는 것 같더라고.
웬만하면 짧게 넣으면 짧게 오는 게 정배죠.
그치? 그래서 여기 왔을 때 그냥 나, 내가 다음 공을 잡아야 되는지. 우선은 여기서 넣으면 열로 왔을 때 내가 백드라이브를 어떻게 넣지?
다 걸어야죠, 일단.
그러면 이, 이렇게 들어갈 필요가 똑같은 그냥 자세에서 자세에서 똑같은 자세에서
근데 똑같은, 자세는 똑같아요, 진짜. 처음에 넣는 건. 그래야 티가 안 나니까. 그리고 걸어봐요. 이렇게 치우고. 너무 떠, 서브가.
내게 아니니까. 그 다음에 백드라이브, 아, 몸이 이렇게 들어오네. 더 들어와야 돼 이렇게.
일자로 서 있어야 돼요.
아, 일자로 걸고.
자리가 좀 더. 그치. 차라리 자리가 일자로 좀 서 있어야 돼요.
잠깐만, 이건 이건 그대로 있어야 되잖아. 이, 이 구름발로 이게 나와야 되네.
아니, 아니. 반대발이 먼저 움직여야죠.
응.
그치. 그렇게 자세를 잡아야지. 그걸 빨리, 빨리 해야죠. 훨씬 빨리 해야지.
이거 많이 들어가. 그 다음에 이제 백드라이브를 알려주는 지금 그동안 배운 게 까먹었어.
너무 이렇게 옆으로 맞아. 좀 더 앞으로 뻗어야 돼요. 약간 더 내리고.
밑에서 뒷스윙이 좀 나와야 되나? 아, 그리고 라켓을 또 하나 살라 그러는데 지금 두 개 있거든.
네.
그 제트엘씨 이가 있고 슈퍼 제트엘씨가 있다는데, 그 슈퍼는 공이 좀 잘 나간대요.
뭐, 뭐,
라켓 가격도 제트엘씨는 이십만 원대, 슈퍼 제트엘씨는 슈퍼가 들어가면 삼십만 원대. 그래서 이게, 이게, 그, 이게 뭐 여기 안에 드는 검은 거?
카본이 좀 달라요.
아, 그래서 그 잘 나가는 게 좋아요. 그냥.
지금 못 쓰고 있는데요. 지금 쓰.
어, 시합용은 슈퍼로
그러니까 무슨, 무슨 슈퍼?
제트엘씨.
그냥 슈퍼 제트엘씨는 아닐 거 아니에요.
슈퍼 제트엘씨 뭐 또 뭐가 있어요?
뭐 앞에 뭐, 뭐 장지커가 붙든.
아, 장지커.
<laughs> 장지커 슈퍼 제트엘씨.
어, 나 장지커 써. 장지커 이제 다 단종됐다 하더라고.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뭐 판쟁동 제트엘씨를 쓰면 된다는데 장지커만 지금 두 개 있거든. 하나는 그냥 제트엘씨고 하나는 슈퍼 제트엘씨.
그 저보고 뭐가 더 좋은지 몰라요? 자기 감에?
이게 나는 뭐 그 임팩트가 너무 힘으로 쓰, 세게 쳐서 힘적으로는 좀 잘 안 나가는 거 쓰고 싶어. 힘적으로는. 근데 이제 예, 예, 심적으로는 잘 안 나가는 거 쓰고 싶은데,
근데 막상 두 개 있다며요. 두 개 다 쳐봤을 거 아니에요.
예.
뭐가 더 잘 맞는지 모르겠어요? 뭐가 내가 더 감이, 감이 좋은지, 뭐가 더 잘 들어가는지.
아, 좀 슈퍼 제트엘씨로 치면은 공이 좀 밖으로 나가는 느낌?
그럼 그냥 슈퍼 굳이 안 사도 돼요.
아.
그거 원래 있다며요.
그래서 지금 슈퍼 제트엘씨를 내가 이제 게임용으로 빼놓고 이제 제트엘씨는 지금 레슨용으로 쓰고 있거든, 이게.
근데 무조건 비싸다고 좋은 게 아니고 자기한테 맞는 그 감이 있어요. 딱 맞았을 때 어 이거 공, 이거 라켓 소리 괜찮은데?
아,
전 그 라켓은 무조건 소리랑 그 얼마나 내가 쳤을 때 잘 들어가냐 그냥 그 차이거든요. 근데 라, 라켓은 진짜 천, 천, 그 엄청 달라서 라켓마다.
라켓은 라켓마다 엄청 달라요?
라바는 제가 봤을 땐 거기서 거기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뭐 버터플라이 거 쓰면은 버터플라이, 그러니까 테너지류나 디그니스류는 어차피 거기서 거기 라바들은.
라바는 거기서 거긴데
근데 라켓은 진짜 많이 달라요. 그 같은 회사 안에서도 감이 맞는 감이 어떤 건 울리고 어떤 건 좀 둔탁하고 뭐 이런 그 딱 맞았을 때 그 내 손 울리는 게.
라켓은 보통 선수들은 뭐 썼어? 다 장지커 쓰는 선수들도?
아니, 저희 때는 막 비스카리아 많이 쓰고
아, 그것도 일- 일본 걸 거 아니야?
버터플라이 거.
버터플라이? 응.
아니 리타쿠 건가 모르겠네. 비스카리아랑 그리고 저, 저 지금 쓰는 거 이너프스.
이너패스도 버터플라이?
그럴걸요 아마. 내 라켓 아마 버터플라이일 거예요.
아, 보통 우리가 쓰는 장지커 이런 거 안 쓰네?
쓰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전 많이 못 봤어요, 장식커 쓰는 사람.
아, 선수들은 완전히 다른 걸 쓰네.
그냥 자기에 맞는 거 써요. 진짜 다 달라요.
아, 여러 가지 많이 달라고?
근데 지금 보, 보면은 아마 비스카리아가 좀 많을걸요?
비스카리아.
아니면 그리고 자기 뭐 스폰 받는 거 라켓 그냥 특주로 만들어서 자기가 다 골라요.
쓴다든지.
나무랑 카본 들어가는 거랑 그립이랑 그램수랑 이런 거 다 골라놔요 선수들.
아, 그램수 이런 것까지? 어, 나는 일반적으로 보편 쓰면은, 그리고 라바가 이게 노제나인데 이거, 이것도 버터플라이 하더라고.
아, 근데 로제나는 모르겠어요. 저 한 번도 안 써봤는데 뒤지게 안 나갈 것 같아요.
어, 이거 안 나가는 거.
<laughs>
그리고 뭐 있더라? 어, 그 게임용은 내가 테너지 파이브를 쓰거든.
공오요.
공오. 선수들도 공오 쓰나 그러면?
요즘은 공구씨 있어요, 다, 다.
공오씨? 테너지 공오씨?
아니, 디노이 디그니스.
디그니스가 아니고?
디그니스 공구씨.
디지니스 공오 쓰는 거야? 공오씨가 있는 게 따로?
공구씨라고 따로 있어요. 디그니스 공구씨라고 그 약간, 네, 약간 끈적끈적한 거 있어요.
공구? 아, 근데 그 저기 이 중국 라바 같이?
조금, 조금 끈적끈적한 거. 중국 라바처럼 막 그렇게 끈적끈적.
그럼 걔는 수명이 짧다며, 끈적끈적한 거.
그거, 그 뭐지? 필름 같은 거 있잖아요. 라바 사면은.
어.
그런 거 잘 붙여놓으면 괜찮아요. 그리고 막 그렇게 끈적끈적하지 않아요, 공구씨는.
어,
중국 라바 마냥.
중국 나가는 막말로 기름까지 나오는 느낌이 있다면서.
아니, 중국 라바는 처음에 이렇게 라바를 처음에 이거 떼잖아요.
어, 어.
붙여놓고. 처음에 이렇게 딱 하면 공이 바로 붙어요.
<laughs>
이렇게 튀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면 그냥 바로 붙어요. 근데 공구씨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어.
이게 튀긴 튀어요.
아, 디그니스 공오씨?
<coughs> 선수들
우리는 보통 디그니스 공오를 쓰네. 생활, 생체들은.
생체들은 테너지 많이 쓰지 않아요, 아직도? 디그닉스 쓰는 사람 저 많이 못 봤는데.
그치, 이제. 비싸니까.
네, 비싸니까.
그럼 디그니스가 또 수명이 좀 짧다면서.
그리고 애초에 그 테너지랑 디그니스 버터플라이 게 좀 많이, 좀 빨리 닳아요.
어, 원래 빨리 다는 거.
네, 원래 좀 빨리 닳아요.
테너지 공오도 빨리 다는 거.
네, 테너지도 빨리 닳아요. 그 생체분들은 그거 많이 쓰던데. 엠엑스케이인가? 엠엑스피인가?
어지 나는 그냥 테너지 내가 이런 감을 잘 못 느껴서 테너지 공오를 앞뒤로 쓰거든. 앞뒤로 그냥.
저도 현역 때는 그랬어요. 디그니스 나오기 전에는.
테너지 공오 쓰고 옛날에는 뒷면은 테너지 이, 이 육사 썼거든. 좀 덜 나가게.
육사, 육사가 더 잘 나가요, 공오보다.
디펜스라서. 아, 공오보다 잘 나간다고? 육사가 원래 디펜스용이라면서.
육사가 말랑말랑하잖아요.
그래? 그래서 그냥 우선은 그냥 똑같이 써보자. 어, 육사가 잘, 아, 잘 나가니까 빼고 썼다. 맞아, 맞아.
그쵸? 육사가 좀 더 잘 나가요, 공오보다.
아, 육사가 좀 잘 나간다. 잘 나간다. 알겠습니다. 네. 네. 저기.